시내에서 저보다 뭐 나이 어리거나 비슷한 친구 봤는데 군복 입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야?
음.
<laughs> 여기 무슨 일이지?
<laughs>
진짜 너무 당황했어요. 안녕하세요. 독일에서 온 엘레나.
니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있죠?
있죠? 동기도 있고 남자친구 있고 뭐 남사친 다.
음. 저는 확실히 대학교 다녔을 때 좀 더 많았는데 요즘 그냥 친구 없어요. 잘. <laughs> 계속 일만 하고.
어떡해. <laughs> 어. 졸업생의 힘든 인생.
일단 한국 남자들도 뭐 사람마다 조금 차이 나겠지만 스킨케어 관심 있거나 패션 관심 있거나 그런 거 종종 느꼈어요.
음. 음. 음.
독일 남자들이랑 비해서 개인 관리 좀 더 관심 많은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약간 자기 관리도 하고 핸드폰 보면 막 무신사 <laughs> 무조건 있고 <laughs> 무신사 어플 있고.
아, 게임 열심히 하잖아요. <laughs> 약간 PC방 얘기 많이 하거나 뭐 롤에서 어떤 급까지 올라왔는지 얘기하거나 그런 주제들 좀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아, 음. 맞아, 맞아, 맞아. 게임 많이 하는데 그런 건 좀 있어요. 외국에서 게임 많이 하는 사람이랑 한국에서 게임 많이 하는 사람 조금 달라요.
음,
외국에서 게임 많이 하면 되게 좀 <laughs> 있잖아요.
음, 음,
네, 맞아요, 맞아요. 좀 근데 한국 남자들은 그냥 다 괜찮게 생겼고 게임도 많이 하고 그래서 그거 오히려 좋아요.
어, 음.
한국 남자들 군대 얘기를 많이 하지 않아요?
맞아요.
음, 음, 다들 갔다 오니까.
종종 군대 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약간 군대 있었을 때 말이야. 점점, 점점, 점.
맞아, 맞아. 제가 예를 들면 막 얘기할 때만 저 벌써 2년 전이네. 그러면 남자들 아, 나 그때 군대 있었는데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면 되게 좀 분위기가 <laughs> 아, 미안하네.
자취. 맞아요. 밥 먹으면서 군대에 있었을 때 항상 엄청 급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그거 진짜 힘들었어. 약간 뭐 이런 말 하거나 아니면 영화에 대해서 얘기할 때 아, 내가 군대에 있었을 때 그 영화 나왔었는데 진짜 보고 싶었잖아.
음, 음. 아, 맞아.
약간 군대 얘기 하고 싶으면 그런 기회 찾을 거예요.
맞아. 음, 음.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으면 더 그래요.
아, 그렇겠다, 진짜.
맞아. 알 수 있어요. 딱 군대 얘기 얼마나 하는지에 따라 이제 언제쯤 갔다 왔는지 알 수 있어요.
음. 저는 주로 이제 제 나이로 보니까 주로 다녀왔죠.
저도 이제 동기들 다 갔다 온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 군대 안 갔다 온 사람 한 명도 몰라요. 다른 이유 때문에 안 가게 될 수도 있잖아요.
음, 음,
근데 제가 아는 약간 나이 다 된 한국 남성들 중에 다 군대 갔다 왔어요.
음. 저도. 저는 대학 입학할 때 다들 군대 아직 안 갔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점점 봤어요. 한 명, 한 명, 한 명씩 이제 가고.
음,
그분들도 이제 곧 졸업하잖아요. 시간 얼마나 지나는지 딱 알 수 있어요.
음.
이제 벌써 5년.
그 군대에 있으면서 밤에 이제 숲 옆이었는데 거기서 그러니까 돌아다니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소리 지르는 거 들었대요. 약간 사람 소리 지르는 듯이 엄청 무서웠대.
응, 응.
그래서 이제 끝까지 못 찾았대요. 약간 사람인지 뭐 뭔지. 다음날 아침 다른 군인들한테 물어봤더니 고라니 있대요.
아, 고라니.
저는 처음에 고라니 뭔지도 몰랐고 고라니가 어떤 뭐 괴물이냐?
음, 음.
<laughs> 한국 괴물? 그냥 사슴 같은 애잖아요.
아,
제가 그러니까 못 믿었죠. 사슴 왜 이렇게 소리 지르냐. 근데 인터넷에서 쳐보니까 진짜더라.
어. 아, 무서워.
왜 고라니 있는데 밤에 거기서 사람 보내냐고 너무 무섭잖아요, 사람도.
그러니까. 근데 이거 되게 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이제 부대에서 경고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러니까.
<laughs> 저도 약간 귀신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제 논산 훈련소에 막 귀신 있다 막 이런 거랑 우리가 안 가도 돼서 재밌는 거지 막상 그 상황에 있는 사람은 <laughs> 얼마나 무서울까.
음, 아, 그치, 그치.
행군 되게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, 모든 사람들이. 물도 많이 없고 40km인가? 40km 메고 다녀야 되잖아요. 상상을 못 하겠어요. 아니면 막 밤에 엄청 추울 때 텐트에서 막 자야 되는데 영하까지 내려가고 온도가, 보일러 있는 집에서 자고 따뜻한 밥도 먹고 거기서 갑자기 이런 상황으로 가야 되니까 어떻게 버티죠?
음.
멋있어요.
요즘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옛날 군대 갔다 온 친구한테 가스 폭탄 같은 것도 견뎌야 되는 그런 훈련도 있다고.
아, 그 가스실. 아, 거기 막 엄청 막 콧물도 엄청 나고 막 눈물 나고.
엄청 울면서 뭐 토하는 친구도 있고 뭐 엄청 힘들어했고.
어, 어. 한동안 진짜 사나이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. 거기서도 이제 엄청 힘든 거 안 보여주는 것 같은데 화생방 기억나요. 무서워하면서 들어갔는데 진짜 막 죽을 것 같은 것처럼.
음,
그래도 군대에 있는 컨디션 상황 나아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는 있는데 전 남자친구 부대 갔었어요. 처음에 거기 부대 갔을 때 좀 무서웠어요, 사실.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길도 아닌 그냥 엄청 이상한 그런 도로를 막 굴곡이 많은 그런 곳으로 막 가다가 딱 부대 보이는데 진짜 막 아무것도 없어요. 주변에 막 숲 있고 농사하는 그런 곳밖에 없고 시설도 좀 그랬어요. 네. 화장실에는 휴지 없고 화장실 가려면 그 생활관에서 휴지 가져와야 되고. 근데 PX 되게 좋았어요. 되게 싸고 생각보다 좀 맛있는 것도 많고 오아시스 같았어요. PX가. 좀 놀랐어요. 외국인 거기 오는 것도 처음이라고 했고 한번 제 미국 친구도 데리고 왔거든요. 그래서 더 놀랐어요. 제 미국 친구가 약간 게이트 앞에 이제 서 있는 군인한테 막 Hey, what's up, bro? 이러는데 되게 놀랐어요. 총 들고 있잖아요. 그래서 되게 <laughs> 이러는데 되게 재밌어요. 또 이제 음식 사가니까 그런 것도 있고. 근데 일단 편하게 있을 수 없잖아요. 저야 밤에 집에 갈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계속 거기 있잖아요. 그게 좀 마음 좋진 않죠.
음.
보통 보면 이제 한국 남자가 군대 갈 때 이제 많이 울잖아요. 그 마음 다 이해해요, 이제.
음. 제가 처음 한국 왔을 때 일산에서 지내고 있었거든요. 시내에서 저보다 뭐 나이 어리거나 비슷한 친구 봤는데 군복이 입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야?
음, <laughs>
<laughs> 여기 무슨 일이지? 진짜 너무 당황했어요. 왜냐면 독일에서 그냥 길거리에서 군인 볼 수는 없어요.
음, 음, 음.
아예 완전 따로따로 생활하는 거죠. 이제 한국에서 이제 길거리에서 군인 진짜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멋지면서 너무 놀라운 그림이었어요.
멋있는데 또 안쓰러워요. 시간 그냥 뺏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남자친구도 자기한테 제일 힘들었던 점은 뭐였냐면 자기는 이제 거기 안에 갇혀 있는데 같이 학교 다닌 친구들 보면 여행도 하고 스펙도 쌓고 막 시험 공부하고 그 하지 못하는 점?
음,
일반인이랑 군인 그 인생 완전 다르게 사니까.
우리 가장 열심히 살아야 되는 나이 중 하나인데 니키 말한 것처럼 인생 멈추고 제가 다녀온 것도 아닌데 길게 <laughs> 느껴요.
그러니까.
근데 좋은 점 말하자면 제 친구들 중에 한 명은 몸이 옛날에 좀 안 좋았대요. 그러니까 몸 좀 약한 편이라서 그냥 군대도 갈까 가지 말까 좀 많이 고민됐었대요.
응, 응,
군대 갔다 오니까 매일매일 운동하게 되잖아요.
응,
그래서 몸도 좋아졌고 건강도 많이 좋아졌대요.
응, 응.
그래서 그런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.
군대에서 사격도 배우고 그러니까 총 여러 개도 다룰 줄 아는 것도 멋있어요.
맞아요.
음,
일반인들이 이제 배울 수 없는 그런 기술이니까 약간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사람 같더라고요.
음. 남자친구나 남사친이랑 사격장 가면 다 되게 잘 사요.
아, 그쵸, 그쵸. <laughs> 군대 때 잘했다고.
<laughs> 맞아. 아, 맞아.
<laughs> 아, 내가 군대 때 그거 잘했는데?
그거. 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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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뿅뿅뿅. 아, 그렇네. 예비군도 있지.
음,
아, 예비군 이제 그 군대 기간 끝나서도 뭐 몇 년 동안 매년 매년 다시 며칠 동안 일단 며칠 동안 그리고 나중에 하루 동안 또 그래도 군대 생활 뭐 잊지 않도록 아니면 그런 그때 배우는 기술 잊지 않도록.
근데 일반 옷 입고 이런 거 하니까 되게 신기해요.
음. 맞아. 와, 이거 뭐예요?
뭐 완전 다 똑같이. 오, 잘했어요.
오, 멋있어요. 멋있어요.
약간 몸이 키워가고 너무 신기해요.
음,
일반 사람으로서 고마운 마음도 크고 확실히 멋있다고 생각도 하고 감사해요.
음. <laughs>
<laughs> 많이 감사해요.
저도 항상 생각한 건데 멋있다고 생각하면서 나라를 위해 그렇게 자기 시간도 희생하고 애쓰는 것 보면 또 좀 안쓰럽고 이제 앞으로 군대 가야 되는 사람 있으면 파이팅하고
오늘은 저희가 한국 군인분들에 대해 얘기해봤는데요.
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뵐게요. 안녕!
안녕!